또 얼굴을 보여줘야 또 동생이 또 긴가 아닌가 또 이렇게. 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2주에 한 번씩 찾아오는 저 유일입니다. 여러분 환절기 겨울에 감기 조심하시고요. 모든 병은 여러분이 편식 않고 잘 드심으로 그 병을 지켜나갈 수 있는 겁니다. 저는 이 목적이 뭐냐면 여동생을 찾기 위해서 전국을 떠돌아다니는 뭐 토부상도 아니고 뭐 장사꾼도 아니고 그냥 마음 전환만 있으면요 그냥 미치고 듣기 드립니다. 1967년도 제 여동생이 5살 때고요, 제가 8살 때인데요. 부산 송도 바닷가에 놀러 갔다가 집에 돌아오는 길에 어느 아저씨에 맡겼다가 그 이후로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때 이름은, 저희 여동생의 이름은 안옥경. 그때 제 이름은 남북이라고 불렀어요. 아버님이 북쪽에서 피난 오셨고 어머님이 남쪽에서 제가 장남이기 때문에 남북이라고 불렀습니다. 네, 지금은 이제 이름이 바뀌었죠. 이름이 전국 경매장에서 제일 흔히 많이, 많이 불러주는 오동. 네, 제 이름은 안오동입니다. 네, 상호 가게는 유일역이 LED 조명 가게 하고 있고요. 이산가족에 찾으려도요, 피난민들만 접수받는다 그랬을 때 못 찾고, 또 아침마당에 이상벽 씨한테 이야기했더니 집 나간 사람이 또 접수를 해야 한다고 안 되고, 이게 경찰서와 뭐 시청 많은 유튜브에 하는데도 좀 이상하신 분들이 좀 적극적으로 이렇게 도와주시면 되는데 좀 이상한 마음으로 그냥 금전관계만 바라고 이렇게 마음 상처만 많이 주고. 저는요 아픈 데가 많습니다. 몸도 아프지 마음도 아프지요. 몸은 아프면 왜 아프냐면요, 2008년도에 천안에서 고압선을 일하다가 세 사람을 살려주고 저 혼자 희생을 하다가 저 혼자만 다쳤어요. 그래서 대학병원에서 서울대병원 걸쳐서 13년 동안 10번 수술했습니다. 저희 건강해 보여도요 상당히 몸이 안 좋아요. 그리고 이번 또 5월달에 또 골반 수술하고, 예, 이 옥경이가 상당히 보고 싶은데 이번 주 추석 때 저기 산소에 못 갔어요. 어머님이 58에 돌아가셨고 아버님이 61살에 돌아가셨습니다. 제가 올해 나이가 58년생 개띠인데요.
또 늦둥이가 지금 초등학교 2학년짜리 그 기집애 하나 또 있어요. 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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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들. <laughs> 아들이 셋째고요. 제가 끝까지 제가 살아있는 날 유튜브 회원 여러분들도 많이 도와주시고 우리 전국에 이렇게 다니도 수단과 여러분들, 갤러리 여러분들이 많이 호응과 이렇게 마음적으로 도와주셔서 고맙고요. 찾는 날까지 끝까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경매 진행 들어가고요. 자, 차렷 경례! 목이 경축이죠? 예, 경축 안 좋으신 분, 그리고 불면증이 있어가지고 잠 안 오신 분, 잠 잘 옵니다. 저도 한번 펴봤는데요. 눌러갔다 바로 나와요. 자, 10,000원에 드립니다. 잠 안 오신 분들, 경축 목 안 적으신 분들, 자, 10,000원에 드립니다. 한번 30분 정도 충전하면요, 3시간 이상 갑니다. 자, 배 아팠을 때 배에다 놓고, 어깨가 저리신 분들 이렇게 어깨에다 이렇게 놓고 찜질하셔도 되고, 자, 손이 싫었을 때 이렇게, 작년에 팔던 것보다 더 이게 업그레이드 해가지고 두툼하게 나왔어요. 요거는 찌퍼잭으로 이렇게 연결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220 충전용입니다. 센서가 있어가지고요, 딱 그 온도수에 들어가면 딱 자동으로 꺼집니다. 자, 10,000원씩 드릴게요. 자, 이거 셰프라인 겁니다. 셰프라인. 지금도 인터넷 들어가시면은 1.5리터짜리가 10,000원이 넘습니다. 자, 이거는 1.8리터입니다. 1.5리터보다 더 큰 거죠? 자, 스테인레스고요. 자, 무선 주전자 셰프라인 겁니다. 소리가 조용해요. 끌 때. 자, 10,000원씩 드려요. 1.8리터 셰프라인. 이것도 오늘 여러분이 날도 굳이고 참 못생긴 저 소달 하나 기다려서 참 고맙고요. 제가 솔직히 여러분께 선물 하나 드릴게요. 자, 뒷부분은 이렇게요. 자, 다리를 이렇게 세우면요, 각도에 따라서 더 볼 수 있는 겁니다. 자, 12인치 확대경인데요. 이것도 지금 쿠팡이나 11번가 옥션에서 보시면요, 10,000원 단위 넘습니다. 지금 전국에 다니면서 제가 10,000원씩 팔고 있는데요. 제가 여러분께 솔직히 말씀드려서 오늘 제 여동생 찾기 위해서 우리 사장님이 많은 노력과 저거 호응을 많이 해주셔서요. 내가 싸게 요거 나가는 순간에 제가 3,000원씩 미치는 겁니다.
자, 높이 들어볼게요. 자, 이렇게 이 휴대폰 지금 나오는 거고요. 자, 잘 보이십니까? 보이세요? 자, 보이십니까? 네? 자, 이렇게 뒷받침을 대놓고 이렇게 휴대폰을 두는 겁니다. 끌어서 준비를 해줘야지. 사람이 좋은 인맥을 이어나가면요, 거짓말 시키면 안 돼요. 제가 이거 10,000원씩 팔았습니다. 자, 필요하신 분 하나도만, 자, 두 개도만. 여러분이 살 수 없는 거, 자, 내가 전국에 다니면 하나에 10,000원씩 팔았어요. 그러니까 본인이 쓰시고 하나 선물해주세요. 자, 두 개 10,000원씩 드릴게요.
두 개만.
자, 하나도만, 두 개도만.
하나도 두 개만. 두 개, 두 개, 두 개.
자, 오늘 제 여동생을 못 찾지만 그래도 기분 좋습니다.
세 개 아닙니까?
예?
세 개 알아요?
와, 이라노. 아재요, 그러지 마이소. 네, 이거 하나씩 나가는 순간에 3,000원씩 비춰지는 겁니다. 자, 밀대 청소기 하나 갈게요. 아, 무겁기만 하지, 이거. 이 스테인레스라, 이게. 자, 조립하기도 누구나 손쉽게 할 수 있고요. 걸레가 여의분이 많다는 거. 총 걸레 7장 드립니다. 5장, 6장, 7장인데요. 여름에 봄에, 청소기로 아무리 잘 밀어도요, 황사가 있어 미세먼지가 무지하게 나쁘죠, 인체야. 자, 물걸레로. 자, 이 뒷부분은 빼가지고 이렇게 머리카락 하는 거고요. 자, 요 앞부분이 뭐냐면은, 자, 걸레를 이렇게 넣고요. 와, 이라노, 이거. 이렇게 넣고, 요거를 꼭 누르시면서 이렇게 쭉 빼면 물 짜는 겁니다. 뭔 말인지 알죠? 요거예요. 로라식으로 이렇게 돌아가 있어요. 자, 청소기를 아무리 잘 밀어도 황사 때는 미세먼지 못 밀어요. 자, 이걸 닦으세요. 그럼 걸레가 총 7장 있어요. 예. 이렇게 5장이 묶여 있고요. 2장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만! 씨 자체가 두껍고요. 갈아서 쓰는 겁니다. 자, 전지가위고요. 이발비나 미용비 없으신 분들은 바가지 머리에 덮고서 깎아도 돼야. 자, 요거 가는 얇은 습자지를 한번 짜볼게요. 이 얇은 습자지도 이렇게 잘 나가요. 쇠 재질도 좋고요. 철물점이나 공구상 가면 2만원 또 넘습니다. 딱 두 개. 자, 말! 끝! 질발 넣고 저쪽 스님. 자, 이거 비닐로 다음 주에 내가 여러분께 이거 드리면서 선물 드릴게요. 아, 죄송해요. 아, 물건을 구입 못했어요.
어디가 제일 빨랐어?
여기 끄라고 스님. 사철에 쓰시라고 스님. 다음 주, 자, 죄송합니다. 자, 칼갈이 갈게요.
자, 칼이 안 들으면 주부 여러분들 관절 많이 생기죠? 칼은 진짜 칼 갈아야 뭐 음식도 예쁘게 쓸리면 보기 좋은 떡이 맛있다고. 자, 그럼 충전용은요, 제때 충전을 못 시키면요, 자동차도 역시 한번 방전되면은 제 수명을 잃습니다. 배터리 갈아야 돼요. 그래서 이 배터리 끼는 거는요, 이따 내가 배터리 싸게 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에서 제일 싸게 드릴게요. 이 배터리는요, 국산인데 내가 잘 관리만 하면요, 10년이고 20년이고 쓸 수 있습니다. 근데 충전용 배터리는 모든 전 차종이 아니라 딴 것도 충전시키는 거는 제 수명을 잃으면 갈아야 돼요. 예, 그렇게 참고적으로 아시고요. 자, 요거는 배터리 껴서 칼갈이입니다. 자, 밑에 부분은 대각선은 가위 가는 거고요. 자, 위 부분은 넓은 칼, 짧은 칼 가는 겁니다. 이렇게. 자, 요거는 색깔로 떨어진 거죠. 버리시는 거고요. 자, 요거 10,000원씩 팔았어요. 자, 오늘 내가 하나 1+1 해가지고 두 개 10,000원 드릴게요. 칼갈이. 이런 거 사다 주시면요, 여러분 돈 벌어 하시는 거예요. 자, 두 개만! 칼갈이. 자, 키친아트 거를 많이 팔았는데요. 이거 새로 나온 신상품이에요.
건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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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전지.
쇠 자체에서부터 틀립니다. 자, 독일 OM. 자, 보십시오.
건전지 싸게 준대.
궂은 날씨에 한번 얼마나 잘 되나.
큰 거네.
자, 먼저 거는 이게 홈이 밑으로 쳐졌는데요. 이거는요, 틀리게 돼 있어요. 자, 이게 궂은 날씨에도 이렇게 잘 나갑니다. 이렇게. 요번에 새로 나온 자 이거 열흘도 안 됐어요. 이번 주 내가 가면서 서울에서 가지고 온다. 리치백고 칼. 자, 만! 여러분 지금 이거 10,000원에 못 삽니다. 신상품이라. 자, 10,000원에 드릴게요. 자, 팔목 관절 많이 오는 게 칼 안 되는 거 있어서 팔목 관절 많이 오는 거예요. 주부 여러분들 많이 사랑해줘야 돼요. 안사람을 해서요. 여자들 저 막 뭐라고 하지 마십시오. 여자 말이면 다 맞습니다. 아기 낳고 남편 디스 마련에 얼마나 고생 많이 하셨어요. 일단은 내가 한 잔 덜 먹는다고 하더라도 미안하다는 그 말 한마디를 해놓고서 해야지. 이 자기 돈 주고 사 먹었 술 먹었다고 막 뭐라고 말이요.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아이, 꺼내요. 지금 좀 안 해.
예, 세이 자체가 상당히 좋습니다. 이게 큰 것도 쓰던 것도 경매장에서 2, 3만 원 나오잖아요. 4만 AS 드리는 겁니다. 4만 3만 5천.
3만. 3만 가져가세요.